오늘은 복음묵상 291번째 시간으로 성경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가르치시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. 요한복음 6장 45절에서 46절까지의 말씀입니다. 선지자의 글에 그들이 다 하나님의 가르치심을 받으리라 기록되었은즉 아버지께 듣고 배운 사람마다 내게로 오느니라. 이는 아버지를 본 자가 있다는 것이 아님이라. 오직 하나님에게서 온 자만이 아버지를 보았느니라. 예수님은 선지자의 글에 기록된 것처럼 하나님이 사람들에게 예수님 자신에 대해서 가르치시고 듣게 하시고 배우게 하실 것이라고 말씀합니다. 이사야 선지자는 내 모든 자녀는 여호와의 교훈을 받을 것이니 내 자녀에게는 큰 평안이 있을 것이라고 하였고, 선지자 예레미야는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러하니 곧 내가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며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. 죄인인 우리가 예수님을 우리의 구주로 고백하게 만드는 하나님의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그 중에서도 하나님이 자신의 선지자들에게 주신 성경 말씀은 우리가 그리스도께로 나아가는 가장 중요한 통로가 됩니다. 하나님은 성경을 읽는 자들에게 이 땅에 오신 그리스도의 신비를 믿게 하시고 구약에서 예언된 메시아가 바로 예수님이라는 것을 알게 하십니다. 성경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은 자연의 경이로움이나 다른 여러 방법을 통해서도 하나님을 직관적으로 믿는 믿음을 가지게 하실 수 있습니다. 하지만 하나님이 우리로 하여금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하게 하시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자신의 선지자들을 통해서 미리 말씀하신 성경을 읽고 묵상하는 것입니다. 요셉과 마리아의 아들, 곧 사람의 아들로 이 세상에 오신 그리스도께서 나의 구원자라는 것이 의심될 때 성경을 펼쳐서 하나님이 약속한 말씀을 읽어 보십시오. 그러면 하나님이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구원자라는 것을 확신하는 믿음을 주실 것입니다.